안녕하세요. 헬로우미자씨. 겨울철에 이 굴이 바다의 우유라고 하는데 이 굴을 가지고 굴전을 한번 맛있게 부쳐 보겠습니다. 먼저 계란을 두 개를 깰게요. 깨가지고 계란을 두 개를 깨고 야채를 고추, 청양고추, 홍고추하고 섞어서 해볼게요. 매운 거 싫어하시면 집에 있는 정무지로 해도 됩니다. 이거를 고추를 다지겠습니다. 굴이 양이 작기 때문에 많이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조금만 해가지고 이렇게 다져가지고 얼큰한 맛을 주기 위해서 색감도 내고 이렇게 계란에 넣을게요. 넣고 여기에다가 간을 조금 할게요. 이거 1티 정도 되겠네요. 티스푼으로 요 정도 조금만 넣을게요. 살짝만 넣어가지고 거품기로 저어줍니다. 굴전 이게 간단하면서 맛이 있습니다. 가정에서 한 번씩 해가 드시면 맛있습니다. 이게 이 밀가루를 부침가루를 씌울게요. 부침가루를 씌워야 이게 계란 옷을 입혀도 벗겨지지가 않습니다. 요거를 씌워가지고 전을 구울게요. 여기다가 밀가루를 살짝 입힙니다. 이렇게 입혀가지고 요즘 제철 굴이기 때문에 이렇게 전을 부치면 아주 맛있습니다. 이렇게 자, 달구어진 후라이팬에 기름을 적당하게 둘렀습니다. 불은 이 굴 자체가 센 불에 하면 탑니다. 그러니까 약불로 할게요. 약불로 해서 계란 옷을 입혀서 구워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고추를 썰어 넣는데도 빛깔이 안 나네. 이럴 때는 하나씩 집어넣을게요. 고추를 매울까봐 작게 넣었더니 색감이, 음식도 색감이 있어야 맛이 있잖아요. 자, 한번 뒤집어 볼게요. 네. 맛있게 잘 익고 있네요. 굴전이 맛있게 익고 있습니다. 항상 저희 헬로 미자씨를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많이 봐주세요. 맛있는 굴전이었습니다.